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진짜 거짓말 일도 안 보태고 몇 번 말했었어요. 제가 하, 하루에 주행거리가 적은 편이 아니거든요. 한 칠십 킬로미터 내지 팔십 킬로미터를 하루에 무조건 타요. 저는 만약에 제가 출퇴근 거리가 짧았다면 살 차 정해져 있습니다. 케이 나인이에요. 케이 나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제가 영상에서 늘 추천드리는 등급은 사실 플래티넘 투입니다. 플래티넘 투만 가도 케이 나인은 어지간한 옵션 다 들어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around view 같은 저런 옵션들 다 들어가 있는데, 근데 이 차량은 플래티넘 쓰리를 가지고 왔어요. 플래티넘 투 같은 경우에는 이륜 선택이 가능해서 출고가가 오천칠백, 오천팔백만 원 정도 했습니다. 근데 플래티넘 쓰리부터는 이륜을 선택을 못합니다. 그래서 플래티넘 쓰리로 넘어가는 순간 돈이 천만 원이 늘어나요. 오천칠백, 팔백이 아니라 육천팔백 정도로 신차 출고가가 변경이 됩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플래티넘 쓰리로 넘어오면 사륜이 무조건 선택이 되면서 전자계기판이라는 옵션이 같이 들어가는데요. 전자계기판과 함께 천만 원이 늘어나요. 천만 원이. 천만 원이 애들 장난이 아닙니다. 신차 뽑을 때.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플래티넘 투에서 멈추죠. 근데 이 차량은요, 시트 움직이는 건 보실래요? 이야, 이렇게 이렇게 이 열에 전동 시트가 들어가면서 이 열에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 요거 뭐겠어요, 여러분? 추가 옵션입니다. 시트 색상 죽이죠. 어, 눈앞에 티비가 있어요. 추가 옵션입니다. 시트, 티비, 추가 옵션 값만 두 개를 합치면 오백만 원이 넘습니다. 제가 육천팔백 말씀드렸던 거에서 오백만 원 추가하면 칠천삼백이네요. 플래티넘 투 출고가 오천팔백? 얘는 칠천삼백. 이게 같은 차예요? 다른 차예요? 다른 차입니다. 근데 중고차 시장이니까 진짜 한 이백만 원 정도 차이에 이 모든 것들 다 누리실 수 있어요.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희 팀장입니다. 매니저님, 요거 뭐 현대로 치자면은 제네시스로 치자면 어떤 차랑 동급일까요? 보통 사람들 생각이.
지팔십?
그쵸? 이게 여러분 문제인 거예요. 지팔공이랑 비슷한 느낌을 가진 게 문제입니다. 얘는 사실 이큐구백이나 지구공이랑 비교가 돼야 되는 차종이잖아요. 근데 일반인들이 시선으로 봤을 때는, 선수 매니저님이 모르고 이렇게 답한 게 아니에요. 일반인들의 시선으로 봤을 때는 얘랑 지팔공을 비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케이 나인이 제네시스에 비해 가격대가 굉장히 낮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제가 이거 얼마에 소개하는지 알면 깜짝 놀라실걸요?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천오백만 원. 제가 말씀드렸죠. 플래티넘 쓰리로 넘어오면 사륜 추가 옵션 천만 원 추가, 뒤에 들어가 있는 오백만 원 이상의 추가 옵션 추가. 이 차량은 신차 출고가부터가 플래티넘 투랑은 정말 이천만 원 가까이 차이 나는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 차는요 지금 이천오백만 원에 중고차 시장 안에서 플래티넘 투랑 가격 차이가 약 이삼백만 원밖에 나지 않습니다. 그럼 뭘 선택해야겠어요? 무조건 여기로 가야 되는 거죠. 이 차량 지금 색상 또한 마르살라였던 것 같아요. 아마 이게 와인 색상이랑 비슷하다 그래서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색상 이름이 마르살라 색상입니다. 여러분 성능 기록부 보시면 이 차량 리어 패널에 판금 이력이 있습니다. 양쪽을 잘라내서 교환한 게 아니라 리어 패널에 정말 펴낸 판금 이력 정도로 가격을 이천오백만 원에 요 정도 차량 케이 나인을 찾으시는 분들, 제가 만약에 진짜 키로수가 짧다면 제가 샀을 만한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앞쪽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오프닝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조금 빨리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케이 나인 보러 온 거 아닌데 하시는 분들 우측 상단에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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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뭔차살카 점 컴이나 네이버에 뭔차살카만 치셔도 저희가 최상단에 나온다. 들어오시면 차 수만 대 있으니까 직접 보고 비교하실 수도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주세요. 자, 앞쪽 라인 봤을 때 첫 번째로 전차주분이 기아 마크를 신형으로 바꿔놓으셨습니다. 너무 잘한 것 같고, 뭐 돈이 많이 드는 작업은 아니지만 너무 잘한 것 같다. 뒤에도 동일하게 신형 기아 마크로 변경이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앞쪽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 around view, 전방 레이더 센서 있는 반자율 주행 기능까지 당연하게 당연하게 들어가 있는 거고요. 전방 감지기 당연합니다. 그냥 넘어갈게요. 자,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약 이십 퍼센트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컨디션 봤을 때 깔끔하고요. 타이어는 컨티넨탈 타이어가 어울리는 타이어가 들어가 있다. 자, 기아 요 엠블럼 아래쪽으로 에이더블유디 말씀드렸죠. 플래티넘 쓰리부터는 이 륜 선택이 안 되기 때문에 사 륜이다. 여러분 오늘 제가 간단한 옵션들 좀 많이 생략 좀 할게요. 왜냐면 후측 반경 뭐 이런 거 케이 나인 차량에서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없으시죠? 간단한 옵션은 최대한 많이 생략을 하고 차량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조수석 쪽 라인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제네시스 지팔십급 이상의 차량을 팔, 판매할 때 늘 말씀드리는 건데, 출고하시는 분들, 차량을 모시는 분들이 돈 없으신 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외판이 대부분 깨끗합니다. 그런 경향이 실제로 있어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약 사십 퍼센트 미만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봤을 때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살짝만 들어가 있네요. 자, 요런 사소한 디테일이 굉장히 중요한데 케이 나인까지 올라오면 뒤에도 여기 버튼이 들어가요. 요런 진짜 사소한 디테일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시트 색상, 시트 컨디션 너무 좋은데 밝은 시트니까 이렇게 일일이 한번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에 전동 시트, 통풍 시트, 요런 윈도우 커튼까지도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윈도우 커튼도 요런 별도의 개별 요런 마기가 하나 들어가요.
와, 진짜 고급지다.
네, 진짜 고급스럽죠. 요런 사소한 부분들 디테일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아래쪽에 여기 사운드 보게 되면 크렐 사운드까지, 그리고 요런 마감재들이 전부 다 크롬이에요. 보세요. 크롬, 이쪽도 크롬, 이건 크롬, 크롬 라인 굉장히 잘 살리면서 어, 보여주는 거죠. 우리 기아에서 뽑아내는 제일 좋은 차니까 우린 이런데 안 아꼈다라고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자, 뒤쪽 보게 되면 전차주분이 마크 변경해놨다고 말씀드렸고요. 이쪽은 살짝 요 마크 변경하면서 살짝 까치는 부분이 조금 있어요. 요걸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트렁크 공간 한번 볼게요. 전동 트렁크 당연합니다. 봤을 때 전차주분 보세요. 돈 없는 사람들이 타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진짜 깔끔합니다. 대부분 이렇게 추가적인 거 다 사서 구비해 두셨고, 아래쪽 순정 상태 그대로. 또 말씀드렸죠? 이런 사소한 것들 하나하나 다 일반적인 마감재랑은 다른 걸 썼다. 보세요. 전부 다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그래서 딱히 전국 어디든 탁송 받아보셔도 마음에 드실 겁니다. 자, 운전석 쪽 라인도 한번 볼게요. 이 마르살라 색상이 정말 고급스러워요. 요즘에는 진짜 사람들이 검정 색깔, 흰 색깔만 고집하지 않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요런 어두우면서 하나도 튀지 않으면서 언뜻 봤을 때 어, 저거 색상 진짜 이쁘다 라는 느낌을 줄 수 있는 요런 색상 진짜 추천드리죠. 자, 이 열 한번 탑승해 볼게요. 여기 시트 한번 그냥 찍어주시고 시트 깔끔한 거 이렇게 한번 싹 보여주시고 제가 이 열에 한번 탑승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이 열 탑승해 있습니다. 제가 진짜 요거를 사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 부모님을 너무 태우고 싶어요. 사실 부담되는 금액대가 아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돈이 작다는 게 아니라 이걸 누리는데 이천오백만 원이라는 돈이 가성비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요런 뒤에 부모님이 탔을 때 너무나 편한 요런 시트 포지션을 보여주는 것과 뒤에서도 요렇게 요런 티비를 다 만질 수 있는 거, 뒤에서 애기들 뭐 티비 보면서 가는 거예요. 뭐 경로가 보고 싶으면 이렇게 직접 보면서 가는 거고, 요게 진짜 거기다가 전동 시트, 거기다가 통풍 시트, 뒤에 전동 리어 커튼 빠지는 게 진짜 하나도 없잖아요. 요런 소리도, 소리도 되게 고급스럽다니까요. 요것도 보세요. 은은하게 꺼지고 은은하게 켜지고, 기아가 못 만들어 가지고 팍 켜지고 빡 꺼지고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요런 사소한 디테일 하나하나가 진짜 고급스럽다는 거죠. 요렇게 정말 뒤에 뒷사람을 위한, 뒤에 타는 사람을 위한 차량이기 때문에 요 옵션들 다 누리면서도 이 가격인 겁니다. 전좌석 열선 시트, 전좌석 통풍 시트, 전좌석 전동 시트, 이 열에 티비까지 기억하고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일 열에 먼저 탑승을 했습니다. 스마트키, 요렇게 스마트키 디자인도 굉장히 이뻐요. 스마트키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뭘 보여드릴까 하다가 요런 사소한 디테일이 다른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당연하죠. 근데 조수석에 메모리 시트가 있습니다. 예, 요런 것들 조수석에도 옆에 타는 사람도 메모리 시트가 있다. 독일차 뭐 벤츠나 요런 애들은 이런 걸 굉장히 잘해주는데 국산차는 요런 걸 많이 아끼죠. 근데 케이 나인은 아닙니다. 사소한 디테일로 또 요런 것도 있어요. 요거 전동. 네. 우와. 헤드레스트가 전동이다. 이런 것들, 이런 사소한 디테일. 그러니까 벤츠나 이런 데도 이런 게 있는데 국산차는 이걸 굉장히 많이 아낍니다, 우리나라는. 근데 케이 나인은 아닙니다. 기아에서 만들 수 있는 가장 좋은 세단이기 때문에 이런 걸 진짜 안 아끼고 다 들어가 있어요. 사소한 옵션 싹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제 눈앞에는 전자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이 전자계기판 보게 되면 around view 기능 함께 포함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사소한 기능들 추가적으로 이쪽 보게 되면은 반자율 주행 확인해 주시고요. 이 차량 steering 휠 컨디션 봤을 때 보세요. 이쪽에 wood high glossy가 들어간다. 그러니까 리얼 우드로 이런 부분들, 그리고 앞쪽 또한 이렇게 야, 브라운 핸들까지 진짜 너무 완벽하지 않나요? 추가적으로요, 제 눈앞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습니다. 뭐 당연한 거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에이치유디라는 옵션 당연하게 포함된다, 참고해 주시고요. 이 차량 현재 실키로수 십육만 오천팔백삼십팔 킬로미터가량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어, 말씀드리자면 십육만 킬로미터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 많은 건 맞는데 이 가격대에 당연한 키로수입니다.
오늘은 정말 옵션을 완벽하게 이해하고 가져가시는 분이 가성비의 끝을 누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천만 원대에 나, 나오는 케이 나인 차량은요, 십오만 킬로 정도는 거의 무조건이라고 보셔야 돼요. 현 중고차 시세상. 자, 위쪽 보게 되면 유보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원격 시동 당연히 가능하고요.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한데 브라운입니다. 정말 어두운 브라운 색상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순정 내비게이션 당연합니다. 당연하고 후진 기어 놓게 되면 around view 기능, 전진 기어 놓게 되면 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기능, 정말 모든 디테일이 다 고급스럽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운드 뭐였죠? 크렐 사운드였습니다.
없어도 나는 바.
크렐 사운드, 사운드 진짜 좋아요. 직접 받아보시는 분은 정말 만족스러우실 거고요. 앞쪽 당연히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넘어가고요. 풀 오토 공조기 당연하니까 넘어갑니다. 아래쪽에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갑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고 이쪽으로 쭉 라인 따라오면 안 아꼈죠. 이런 가죽들, 이런 마감재들 하나도 안 아꼈습니다. 진짜로 하나도 안 아낀 그런 디테일이 보여지고, 전자기어봉 들어가고요. 대형 세단, 고급차의 상징인 것 같습니다. 디아이에스 컨트롤러 들어갑니다. Around view 버튼, 전동 리어 커튼, 전후방 감지기, 요렇게 양쪽으로 고급스럽게 열리는 요런 수납 공간도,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어떠신가요, 여러분? 어, 플래티넘 투 분명한 가성비고 이천이백만 원, 이천삼백만 원대 좋은 매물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근데 플래티넘 쓰리부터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의 추가 옵션까지 직접 한번 비교해 보시고, 내가 플래티넘 투를 이천삼백에 가져가는 게 맞나, 이 차량을 이천오백만 원에 가져가는 게 맞나, 직접 한번 따져보시죠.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케이 나인이에요. 네, 저는 진짜 자신 있으니까 얼마든지 얼마든지 비교해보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우측 하단 보시면 이 차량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총비용 정리해놨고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